안녕하세요. 배당이입니다. 개인적으로 전 코인 투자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접적으로 미국의 비트코인 관련주에 투자해 높은 배당금을 받는 방식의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유는 변동성이 높아야 고배당이 나오는 커버드콜 배당 투자의 특성상 높은 변동성이 특징인 비트코인이 고배당을 추구하는 커버드콜과 잘 어울리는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배당이는 이런 특징을 보고 비트코인 관련 배당주들에 투자하고 있는데, 코인 관련주들은 매우 많지만 실질적으로 비트코인 관련 고배당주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 미국 고배당을 목표로 하는 분들이라면 이 세 가지 종목은 반드시 특징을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바로 출발! 비트코인 관련 고배당 ETF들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MSTY, CONY, YBIT가 주인공들인데 코인 관련 고배당주로 모두 같아 보이지만 세 가지 종목의 성격과 특징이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각 종목들의 성격과 특징을 모두 알고 투자해야 하는데, 먼저 MSTY부터 순서대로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STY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의 주가를 추종하는 커버드콜 ETF입니다. 일드맥스의 종목들 대부분이 그렇듯 MSTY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가 변동에 따라 매달 지급하는 배당금과 주가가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차트를 확인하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가와 MSTY의 주가가 비슷한 흐름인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는 커버드콜 종목 대부분의 유사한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MSTY에 투자하고 싶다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에 대해 이해해야만 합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미국의 소프트웨어 회사로 비트코인과는 크게 상관이 없어 보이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비트코인 관련주로 매번 언급되는 이유는 회사의 코인 보유량이 기업 보유량을 볼 때 압도적인 세계 1위이기 때문입니다. 회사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총 21만 4,400개이고 평가액만 4조가 넘습니다. 2위, 3위 기업들과 비교를 해볼 때 얼마나 많은 코인 보유를 하고 있는지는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이런 특징으로 최근 비트코인 상승 기간 동안 실제 꽤 많은 주가 상승이 동반되었고, 현재 비트코인이 횡보하고 있는 것과는 별개로 회사의 코인 보유량으로 인해 주가는 조금씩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관련주로 매번 언급이 되어 있고, 이 종목의 주가를 추종하는 MSTY도 높은 변동성으로 인해 원금 대비 5% 이상의 배당금을 매달 지급하고 있어 고배당 ETF를 선호하는 투자자분들이 MSTY를 선택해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트코인 관련 고배당주로 다음은 CONY입니다. CONY는 코인베이스의 주가를 추종하는 대표적인 고배당 커버드콜 ETF입니다. MSTY를 알기 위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알아야 하는 것처럼 CONY라는 종목을 알기 위해서는 코인베이스라는 종목을 알아야만 합니다. 코인베이스는 쉽게 미국에서 비트코인과 함께 다른 코인 종류를 거래하는 거래소에 해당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코인들을 거래하면서 생기는 수수료를 통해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최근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관심이 몰리면서 전체적인 거래량이 늘어나게 되고 그로 인해 코인베이스의 수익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의 주가를 추종하는 CONY의 배당률 자체가 높은 편에 해당하며 매달 배당률이 다르기는 하지만 CONY는 주당 배당금이 10%가 넘을 때도 있어 고배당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인기 높은 대표적인 커버드콜 종목이기도 합니다. YBIT는 사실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이유는 YBIT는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배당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YBIT가 비트코인 관련 고배당주일지는 미지수지만 비트코인 관련 배당주인 것은 분명하고 저 배당이 생각으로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추종하기 때문에 높은 배당금을 줄 가능성이 높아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YBIT는 24년 4월 22일 상장되었습니다. YBIT는 올 초 승인된 비트코인 현물 ETF, ETN들의 합성 커버드콜 전략으로 투자하는 배당 ETF입니다. MSTY, CONY와 마찬가지로 YBIT를 잘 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비트코인 현물 ETF는 대한민국에서 거래할 수 없습니다. 이유는 아직 현물 ETF 거래 승인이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ETF인 만큼 높은 변동성이 특징이기 때문에 YBIT 또한 고배당을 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편인데 실제 YBIT는 6월 초 배당 공시가 뜰 예정이어서 몇일 뒤 한 번 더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관련 고배당 커버드콜 종목들인 MSTY, CONY, YBIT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모두 비슷한 종목들처럼 보이지만 종목들마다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MSTY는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보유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추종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갈수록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을수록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가 상승으로 인해 높은 배당률을 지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들과는 관련성이 없습니다.
반면 CONY는 코인베이스라는 거래소 회사라는 특성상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고 오르는 것보다는 비트코인과 그 외의 알트코인들이 시장에 관심을 받고 거래량 자체가 늘어나면 날수록 거래 수수료를 통해 이익을 받는 코인베이스의 특성상 고배당을 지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변수로 등장한 게 시카고 상품거래소가 암호화폐 거래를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코인베이스의 코인 거래량에 영향을 미칠지는 CONY 투자자분들은 체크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YBIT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추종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 등락에 의해 가장 민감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장에 고배당을 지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YBIT는 아직 상장 초기이기 때문에 6월 첫 배당금 공지가 올라오기 전까지는 배당률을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고배당을 예측하고 이미 전 YBIT를 조금씩 저가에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코인 관련 고배당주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았는데 고배당주도 주식이기 때문에 원금 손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배당 투자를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꼭 채널의 영상들 확인하시면서 시작은 소액으로 그리고 분산 투자로 배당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배당 커버드콜 투자 시 배당률이 높은 종목만을 투자하는 분들도 있는데 안정적인 배당금을 위해서는 다양한 종목들로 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